얘들아! <laughs> 틸리리에 있는 굴뚝 청소부들은 지금 여기 다 모였거든요. 두고 보세요. 이제 견습생이 하나도 없는 마스터는 더 이상 굴뚝 청소를 못할 테니까.
너 이름이 뭐라고 했지?
제르베입니다.
베르제?
제르베요.
제르베.
네.
네가 여기 있는 사람들을 전부 다 모았다고?
네. 도와달라고요. 우린 다 친구니까. 변호사님이 도움이 필요할 때도 제가 누구보다 빠르게 달려올게요. 저 굴뚝 청소도 진짜 잘해요. 굴뚝 청소만 7년 다들 똑같죠. <laughs> 평생 이 일만 했으니까 할 줄 아는 건 걷는 그 거는 게 전부인데 마스터 스위프가 무작정 꺼지라 한다고. 우리가 벽난로의 불도 아니고 쉽게 꺼질 수는 없잖아요. 타올라야 해. 부당함 앞에서 뭉칠수록 뜨거워져 친구를 위해 타올라야 해. 날 믿고 널 믿어 함께라면 무엇이든 해낼 수 있어.
그래서 네가 이 사람들을 전부 다 모았단 말이지.
네.
제법인데 되지도 않은 선동을 다 하고. 하지만 너희 마스터 스위프 말은 틀린 게 없어. 몸이 커지면 굴뚝 청소 일을 못해. 왜냐면 몸이 껴서 죽어버릴 테니까.
그럼 어떡하죠?
너 나하고 일 한번 같이 해볼래?
제가요?
굴뚝 청소를 7년 이제 다 컸어. 이직할 때도 됐잖아.
평생 이 일만 했는데요. 할 줄 아는 건
했으니까 사람 보는데 너 재능 있어. 마스터 스위프가 그렇게 너네를 흩으려 했는데
사람이 굴뚝의 연기도 아니고 쉽게 흩어지지 않잖아요.
쉽게 흩어지지 않게 한 건 너야. 타올라야 해. 부당함 앞에서 뭉칠수록 뜨거워져.
우리를 위해 타올라야 해.
사람들에게 네가 알려줘.
어서 일어나 외쳐.
모두에겐 행복해질 자격이 있어.
행복!
그래, 행복. 너의 행복은 뭐니?
따뜻한 빵을 원 없이 먹는 거야, 다 같이.
다 같이 원 없이 먹는 거. 좋아. 그럼 그 따뜻한 빵을 원 없이 먹으려면 어떻게 할까?
일을 해야죠.
일을 열심히 했지만 넌 여전히 배가 고프잖아. 자, 네가 열심히 일을 했는데 배가 고픈 건 저 왕과 귀족들이 그 많은 빵을 전부 다 가지고 있기 때문이야. 그들은 너희들의 배고픔을 몰라. 뭐 알 생각도 없고. 그럼 어떻게 할까? 배고파요. 배고파요.
배고파요!
그래, 그렇게 소리를 내야겠지?
네, 왕과 귀족들이요.
누구한테? 그렇지! 하지만 이 정도 목소리로는 저들한테 닿지가 않아. 네가 이렇게 사람들을 모아온 것처럼 더 많은 사람들을 모아서 우리가 더 큰 목소리를 낼 수 있다면 우린 빵을 원 없이 먹을 수 있을 거야. 자, 선택하렴. 이렇게 살다가 죽을 건지 아니면 나와 함께 다르게 살아볼 건지. 저 멀리 드높은 성벽 너머 왕과 귀족들이 움켜쥔 황금과 보석과 수많은 권리 전부 빼앗아 우리가 다시 나눠 가지자. 행복해지기 위해서, 행복해지기 위해서 타올라야 해. 부당함 앞에서 뭉칠수록 뜨거워져. 우리를 위해 타올라야 해. 어서 일어나 외쳐. 모두에겐 행복해질 자격이 있어. 모두에겐 행복해질 자격이 있어. 리베르테, 에갈리테, 프라테르니테.